오징어 게임이 시청률 최고의 인기를 넘어 전 세계적으로 여러 기이한 현상을 낳고 있는 가운데 불법 다운로드 시장 중국에서도 여전히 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넷플릭스의 주가는 육백사십육 점 팔사 달러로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고, 최근 시가총액은 이천구백육십일억 이천이백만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현재 오징어 게임은 일억 천백만 명의 시청자와 함께 넷플릭스 역사상 가장 많이 본 에피소드가 되었습니다. 많은 팬들이 이미 감독의 두 번째 시즌 촬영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중국 Netease에서는 오징어 게임을 분석하고 자국 드라마가 나아갈 방향을 제시한 기사가 눈에 띄었습니다. 기사 내용 보시겠습니다. 최정상급 드라마는 얼마의 가치를 창출할 수 있을까? 한때 하우스 오브 카드로 업계 신화가 된 넷플릭스가 최근 오징어 게임으로 다시 한번 전세계 시장을 장악했다. 넷플릭스의 강력한 프로모션과 패키징 이후 배틀로얄을 주제로 한 이 한국 드라마는 전 세계적으로 시청률 일 위를 기록하고 관련 상품에 대한 소비 붐까지 일으켰다. 넷플릭스가 최근 발표한 재무 보고서에 따르면 이천이십일 년 삼 분기 매출은 칠십사억 팔천삼백만 달러로 지난해 같은 기간 육십사억 삼천육백만 달러에서 십육 점 삼 퍼센트 증가했으며 순이익은 십사억 사천구백만 달러로 팔백삼십사억 달러 증가했다. 작년 같은 기간에 칠억 구천만 달러인 것과 비교하면 두 배에 달한다. 유료 스트리밍 미디어 이용자 수는 사백삼십팔만 명 증가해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두 배가 넘는다. 그중 아시아 태평양 지역은 유료 가입자 증가 수가 이백이십만 명으로 분기 전체 증가분의 절반을 차지하고 이 분기 연속 넷플릭스 멤버십 증가에 가장 큰 기여를 했다. 유럽, 중동, 아프리카의 사용자 수는 백팔십만 명 증가해 이 분기 십팔만 팔천 명 증가보다 크게 늘었다. 이미 회사의 가장 큰 사용자 기반을 두고 있는 미국과 캐나다에서는 칠만 개의 새로운 구독이 추가되었다. 수치로만 봐도 오징어 게임이 주춤했던 넷플릭스에 다시 날개를 달아준 것이다. 한국은 지역이 좁고 자원이 부족하여 문화산업이 국가의 전략 사업이 되어왔다. 이천십육 년 사드 배치 문제로 한한령이 내려져 중국 본토의 시장을 잃었지만 유럽과 미국으로 나아가 대단한 성과를 올리게 되었다. 올해 초 넷플릭스의 아시아 시장을 담당하는 김민영 콘텐츠 총괄은 이천이십일 년 한국 계획을 발표하면서 현지 영화 및 텔레비전 콘텐츠 제작에 오억 달러를 투자하겠다고 발표했다. 이 수치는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전체 예산에 도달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대한 중국 반응 보시겠습니다.
넷플릭스 같은 자체 제작 드라마가 더 많아져야 된다. 국내 드라마 구십구 퍼센트가 쓰레기다. 넷플릭스를 건드리지 마세요. 중국의 저질 스팸 웹사이트에는 수익이 없습니다. 청중에게 버려지는 것이 합리적입니다. 해외에서 더 많은 자체 제작 드라마가 나오길 기대해본다. 중국에서 이런 영상을 촬영하고 싶다면 꿈도 꾸지 마십시오. 아이치이가 필리핀 드라마 만드는 거 못 봤어?
네 개의 주요 방송국을 합쳐도 넷플릭스에 불과합니다. 나는 이런 종류의 영화를 가장 좋아한다. 운이 아니라 지혜를 위해 싸우기 때문에 오징어 게임이 좋습니다. 오징어 게임은 정말 멋지다. 이야기는 허구지만 핵심은 현실이다. 열한 살 아들의 추천으로 본 방송인데 정말 잘 만들어졌네요. 아들과 쭉 봤는데 아이에게 나쁜 영향을 줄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는다. 오히려 인간 본성의 추함과 아름다움, 악함을 볼 수 있을 거라 생각했다. 끌어내릴 수 있어. 원작 드라마도 외국 영화를 많이 베꼈다. 이 드라마는 사회에 가짜가 너무 많다는 것을 반영합니다. 가장 인상적인 것은 서울대 출신의 역할입니다. 그의 포장된 평판은 가짜입니다. 실제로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은 고급차를 대출로 사는지.
오징어 게임의 흥행 분석을 끝낸 기사는 중국 콘텐츠들의 해외 진출 가능성과 자국 스트리밍 사이트의 확장을 말하고 있습니다. 잠시 대표적으로 거론되는 중국의 드라마 포스터를 보시겠습니다. 어떻게 여러분들은 이 포스터를 보고 시청하고 싶으십니까? 이 포스터들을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듭니다. 포스터조차도 이 지경인데 단편도 아닌 장편의 드라마 수출을 논하기에는 너무도 시기상조가 아닌가 합니다. 늘 한국의 콘텐츠를 베끼기만 해도 내수시장을 통해 먹고 살 수 있는 환경에는 미래가 없습니다. 최근 스위스 아미 나이프 박물관은 중국 가짜 상품 전시를 위한 특별 부스를 마련했습니다. 한 나라의 문화를 수출함에 있어서는 선행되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국가 위상, 호감도, 신뢰도 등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잘 나가는 현상을 분석해서 배우려는 것은 좋지만 중국은 먼저 자신을 돌아봐야 한다고 말해주고 싶습니다. 표절과 모조품이 대표적으로 떠오르는 나라, 전 세계인 대다수가 중국이란 나라를 싫어하고 중국인에 대한 호감도가 최악인 상황에서 어떤 좋은 콘텐츠를 만든다고 한들 아무도 거들떠 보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